よんじゅうよん戦闘団は搭載機の発進を完了した。フォックストロットノベンバー発令。現時点をもってオペレーションをフェーズシックスに移行する。全ユニット all weapons free。
지에이티 제로투 엘투 대거엘. 이 기체는 건담 시드 데스티니에 등장하는 지구연합군의 모빌슈트다. 대거엘은 건담 seed destiny 시점에서 지구연합군이 주력으로 사용했던 모빌슈트이며 원제로파이브 대거와 같이 스트라이커 팩을 계승했다. 이런 특징 때문에 빠르게 변하는 전장에서도 다양한 전술과 임무 수행이 가능해졌다. 스트라이커 팩을 사용하지만 생산성과 기체 제조 비용을 줄이기 위해 얼굴 쪽 부품을 더 단순화했고 장갑 일부분의 내구력을 하향시켰다. 이런 점 때문에 외형이 퍼스트 건담 시리즈의 짐과 더 유사해졌다. 여기에 원제로파이브 대거의 개량형으로 나온 기체지만 원제로파이브 대거가 갖고 있는 라미네이트 장갑을 채용하지 않았다. 그 이유는 생산성 문제도 있지만 작품 내에서 빔 라이플의 성능이 너무 좋고 대중적으로 많이 퍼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산성과 비용 절감을 위해 생략되거나 하향당한 부분은 있어도 원제로파이브 대거보다 크게 떨어지지 않는 상태로 양산이 시작되었다. 무장은 공용 장비로 엠 칠백삼 케이 빔카빈, 이에스 공사비 빔사벨, 실드, 엠이엠오 십이 점 오 밀리미터 씨엘더블유에스 헤드 발칸, 육삼백십오 스틸레토 투척분진 대장갑 관입탄, 육삼십구 저반동포 등이 존재한다. 그리고 특수 장비로 스트라이커 팩 시스템이 존재한다. 이 스트라이커 팩 시스템은 작품 내에서 크게 두 가지가 나온다. 첫 번째 팩, 지에이티, 제로투 엘투, 에이큐엠, 이, 에이포이원, Z 데인저 L. 이 팩은 에이엘 스트라이크 건담을 계승했으며 대기권 내에서도 높은 운동성과 비행 능력을 갖게 됐다. 거기에 드라체, 공대지 미사일, 육천삼백이십삼 무유도 로켓포드, 육사백삼십팔 트리플 공대공 미사일 포드 등을 추가로 장비해서 화력을 강화했다. 두 번째 팩, 지에이티, 제로투 엘투, 에이큐엠, 이, 엠원원, 도페론 대거 L. 이 팩을 장착하면 적 함선을 장거리에서 파괴할 수 있는 포격 능력을 갖게 된다. 추가 무장으로 듀얼 무반동포를 장비해서 높은 화력을 보유하고 있다. 작품 내에서는 크게 두 가지 팩만 등장하지만 스트라이크 건담의 소드 팩과 런처 팩도 장착할 수 있다. 대거 L은 지구 연합군의 주력 양산기로서 작품에서 많은 활약을 보여준다. 지구 연합군이 운용한 만큼 팬텀 페인이 운용한 다크 대거 L도 등장했다. 작품 내에서 엄청난 숫자로 자프트군을 크게 압박했지만 다른 주력 기체한테 폭죽처럼 터져나간다.